<laughs> 들켰지? 안녕하세요, 지언입니다. 오늘은 무슨 데이트 할까? 야, 금방 꺼야 된다고. 화가 나네. 엄마야, 엄마야, 동전. 죄송해요. <laughs> 할 일이 많아. 나 못생겼다고? 미안해. 가룰치? 가물치. 얘 왜 안 맞냐? 뭐야? 어, 맞았다. 혼술을 내주세요. 아니야. 왜 불러? 오빠 끈다고. 오빠 가지마. 이 새끼 나랑 동갑인데. 개야마도네. 공부는 무슨 공부? 바바이. 아, 나 저 영어 못 읽겠다. 바바이. 바바이. 마모카노.
오늘 막날이다. 직업 있지? 야간 알바한다, 야간 알바. 왜 웃노? 시급 얼마 받노? 최저시급이지. 평일만 일하냐고? 시급 볼까, 안 되니까 이하고 있지. 대리급 능력을 키우라고? 밥풀을 아주 뭉개버려. 잘가 오파. 오파 새끼는 같고요. 저 혼자서 놀아야 돼요. 아이고, 가방이 없네. 갈 곳이 없어. 코스. 자네. 나랑 놀아줄 사람이 없네. 아무도 나랑 안 놀아준다. 방이 없다. 지어이랑 놀아주세요. 어머야. 아이고, 방을 삭제해버리면 어떡하노. 중터, 양계장. 지어이랑 놀자. 양계장 규칙은 계란으로 해야 돼요. 무조건.
내가 친구가 이렇게 없구나. 뭐, 무, 야옹, 야옹. 누가 몰래 보고 있는 거 알겠지? 맛있어? 내도 좀 줘. 나도 같이 먹자. 나도 같이 먹자. 달짝지근 한우. 낄낄. 아이고 귀여워라. 어머니, 용돈 주이소요. 제발요. 들고양이가 출몰하려. 출몰하려. 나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될까? 들고양이가 출몰하여 쿵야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혼내주러 가야 돼. 마, 오란나. 마, 마 들고양이. 이놈 새끼가. 혼줄을 내줘야 돼. 뭐야. 혼줄을 빡빡 빵구에 절여보여야 돼. 도망가는 거 보소. 와, 진짜 혼줄을 내줘야겠다. 제일 멋있게. 뭐가 제일 멋있을까? 얍. 오, 존나 멋있어. 오, 개 멋있다. 그래도 난 매직볼이 제일 좋아. 어머이, 마이 드이소. 아버지, 마이 드이소. 할매, 마이 무.
아그들아, 잘 자라. 누나는 양변기 부수러 간다. 변기다. 스멜. 아, good, good. 이걸 보니까 내 친구가 생각이 나는걸. 히히, 히히. 우리 고향이에요. 아, 나 타자 너무 못 쳐. Smell good. 저는 여기 살아요. 우리 집이에요. 호호. 응가 만세. 어, 우리 집이 없어졌어. 응가는 이때부터 떠돌이였나 봅니다. 여기 두 갈래가 있구나. 이 새끼 또 왔네. 죽어. 일로도 가는 길이 있으면 좋겠다. 여기는 우리 참외밭이에요. 참외밭 오니까 친구를 불러야지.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딸, 어디 가지?
내 방. 이야, 다 모였다. 드디어 완전체다. 쿵야를 빠짐없이 다 모았어요. 근데 캐치마인드에 있는 새로 생긴 쿵야들 여기도 나오면 좋겠다. 없는 거 없지? 없는 게 있나 출석을 불러봐야겠어. 양배추, 계란, 두부, 샐러리, 마늘, 파셀리, 버섯, 호박, 똥 내가 하고 있고, 바나나, 토마토, 풋사과, 포도, 복숭아, 초박, 참외, 오렌지, 완두콩, 딸기, 그리고 가지, 그리고 벚꽃. 이 새끼가 없네. 체리. 체리 어디 갔노? 야부리 업데이트 안 돼가지고 다 안 나왔나 보다. <laughs> 다 보여주고 싶은데. 아쉽노. 여기는 내 펫들. 먹이가 너무 많으니까 저장을. 새끼 꼭 한 번만 안 된다. 발이 되네. 죄송합니다. 난 여기 한 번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미니펫. 재밌는 거 없나? 저랑 놀아주세요. 들어가자. 내가 똥물로 오염시켜주겠어. 이제부터 여기는 오염됐어. 똥물이야, 똥물. 응가 만세. 누가 목욕탕에 똥 누고 갔어. 엄마야, 펫 이쁘다. 목매. 귀엽다.
머리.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여기 들어가고 싶다. 어푸, 어푸. 어푸, 어푸. 들어가 주세요. 아, 여기 또 친구들이 있네. 나의 아기들. 미역국 뭐야지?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궁금하네. 야부리 뭐라고 적혀있노? 야부리 향후회. 뭔지 모르겠다. 아, 여기 고구마 있었네. 고구마 쿵야 여기도 나오면 좋겠다. 나는 감자 쿵야가 제일 귀여워 보이던데. 갈 데가 없네. 아, 빨리 여기 감자랑, 망고랑 딸기 찹쌀떡인가 뭔가 빨리 나오면 좋겠다. 갈 데가 없어, 근데. 완전 떠돌이 신세예요. 떠돌이 지언이. 그게 소리. 아, 그리고 저 요즘에 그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름 뭐였더라? 그 뭐고 모바일 캐치마인드. 이거 진짜 개꿀잼이거든요. 제 닉네임은 지번쿵야예요. 여기 친구 많이 걸어주세요. 히히히. 친구가 너무 안 들어와 있네. 할 게 없는 관계로 저는 가야겠어요. 그럼 안녕. 안녕.